6월 6일 장전 시작입니다. 뉴욕 3대 지수는 장 초반에 낙폭을 회복하면서 모두 상승 마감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우선 관세 관련해서 중국 쪽에서 필요한 건 대화 협상이다 라고 또 뉴스가 나왔고, 미국이 중국산 이 소포를 제재했는데 하루 만에 또 재개를 했습니다. 말 그대로 현재 관세 협상을 앞두고 계속 줄다리기 신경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역시 트럼프와 시진핑의 통화가 가장 큰 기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상하락 종목들은 상승 종목들 굉장히 위주로 마감을 했고요. 특히 오늘은 뭐 빅테크 종목들도 그렇지만 러셀 지수가 많이 올라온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경제지표가 두 개가 발표가 되었는데, 우선 ISM 비제조 구매관리자 지수가 예상치보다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예측치보다 하락하게 되면서 이거 서비스업 좀 흔들리는 거 아닌가? 이런 내용이 나왔지만은 여전히 강한 고용지표, 지금 ADP 고용지표가 예측치보다 훨씬 크게 나와서 40만 명이나 더 나오게 되면서 3주 연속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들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계속 미국 경제지표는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연준의 금리 관련해서는 일단은 동결 3월까지는 동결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 발표하는 고용지표를 추가적으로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S&P 특징주로는 오늘 엔비디아, 뭐 브로드컴, AMD 같은 경우가 이제 실적이 조금 아쉽게 나오게 되면서 조정이 나왔지만은 나머지 반도체 종목들이 대부분 크게 탄력이 나오게 되면서 그동안 딥시크 리스크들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되는 모습, 특히 빅테크 종목들은 여러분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지속적으로 월가에서 매수 타이밍이다, 사야 된다, 떨어질수록 이런 식으로 매수 시그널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높은 목표가, 여기에 매수에 대한 포지션 또 유효하다. 단기적인 충격으로 인한 하락은 역시나 추매 타이밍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다만 오늘 국채금리, 달러 인덱스, 국제유가 떨어졌는데 국제금값은 올랐어요. 여전히 지금 시장에서 확실하게 완벽하게 좀 기술주가 살아난다, 아니면은 이거 관세 리스크라든가 전쟁 리스크가 해소된다, 그건 아닙니다. 여전히 이렇게 안전자산 위주의 수급도 들어가고 있다는 점들, 국제금값 여러분들 온스당 2900달러 지금 역사상 신고가, 역사상 신고가를 지금 계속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금에 대한 수요도 여전하다는 거는 시장의 변동성을 의식하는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자, 노무라가 한국의 올해 물가 상승률을 1.8%에서 2%까지 올렸어요. 아, 이건 좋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들. 물가 상승률이 오른다는 거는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재촉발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정부의 스탠스가 계속 추경, 금리 인하, 그러니까 원화 가격이 똥값이 되고 있는데 계속 지금 말도 안 되는 정책을 펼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은 계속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미국 금리를 좀 따라갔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번에 부동산 쇼크도 좀 우려했고 그래서 금리를 좀 많이 못 올린 게 이제 다시 충격으로 좀 다가오지 않는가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우리 정치인들 그리고 저기 공공기관 수장들은 절대 우리 서민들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계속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나오고 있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조선업종들에 대한 지금 이거 뉴스가 2027년까지 수주가 완료됐대요. 네, 2027년까지는 지금 이 조선 3사가 수주 걱정할 일이 없다고 합니다. 네, 미국에 대한 피로 선박, 글로벌 피로 선박이 LNG선이 2027년도까지 지속적으로 네, 수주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한 2년 정도까지는 수주가 든든하게 되겠죠. 실적도 계속 좋아질 거고, 그래서 조선주들이 이번에 실적 turnaround가 이 앞으로는 영업이익률을 계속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좋은 호재가 될 수 있는데, 좀 아쉬운 점은 LNG선을 제외하면은 여전히 전 세계 조선의 여러분들 70% 이상은 중국이 가져가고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달러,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브렌트유, 국제 금리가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도 환율이 좀 떨어지면서 외국인 투자들이 소액이라도 좋으니까 국내 증시 유입이 된다는 거는 좀 기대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월스트리트저널에서 트럼프가 불법 이민자를 이 관타나모 수용소, 이 쿠바에 있는 굉장히 악명 높은 네, 교도소죠. 여기에 좀 투입을 검토를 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어제 제가 이 엘살바도르에서 미국의 그 우리 수용소 한번 대여 시스템 이런 식으로 이슈가 나왔는데, 확실히 지금 미국의 이제 이런 이 불법 이민자라든가 지금 너무 범죄자가 많아서 교도소가 부족하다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관타나모 수용소까지 이용할 정도로 현재 트럼프의 이런 불법 이민자 처리가 확실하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불법 이민자들한테 쿠바까지 보내버리겠다 하면은 알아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죠. 우리나라도 지금 불법 이민자가 10만 명 정도라고 하는데, 그래서 막 사람들 댓글 보니까 한국 10만 명 인구 늘겠다 하면서 좋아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불법 이민자 단속에 트럼프는 진심이라는 점들을 좀 우리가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요게 때문에 어제 증시가 오른 이유가 이거죠. 네, 소포 차단 하루 만에 반입을 재개하게 되면서 관세 전쟁에 대해서 약간 힘겨루게 하고 있는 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과 <laughs> 트럼프, 지금 트럼프가 아시겠지만은 가자지구에 대해서 미국이 가져가겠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고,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현재 가자지구 관련해서 예전에 이스라엘의 극비 문서가 공개가 되었는데 가자지구를 폭격으로 평탄한 다음에 여기 그 지중해가 맞닿아 있지 않습니까? 엄청 아름다운 해변이에요, 가자지구 쪽이. 그래서 여기를 관광특구로 삼을 것이다라는 이게 문서가 유출된 적도 있는데 일단은 트럼프와 네타냐후 총리가 이런 식으로 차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짤이 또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역시 애들 한통속이다 라고 하는 <laughs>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아무튼 관세에 이어서 확실히 중동적으로는 미국이 이스라엘에 확실히 힘을 좀 심어주고 있고, 이런 힘을 실어줌에 따라서 하마스라든가 이란이 크게 좀 확전을 하지 못하는 것도 또 뭐 나쁘지 않은 방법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뭐 그런 내용, 뭐 이제 오늘 딥시크 관련해서 이제 좀 재료는 확실히 소멸된 것 같아요. 그 딥시크 관련 테마주들 보유하신 분들은 네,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이 정부 기관이라든가 그리고 카카오라든가 LG라든가 이런 대기업들도 딥시크 금지령, 제가 계속 중국산 제품 쓰지 말자, 중국산 특히 IT 뭐 사이트 가입하지 말고 하자는 이유가 이겁니다. 여러분들 개인정보가 탈탈 털리고 그 개인정보가 어떻게 악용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 내용 다 있다는 점들까지 보면서 오늘은 엔비디아에 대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목표가는 여전히 190달러. 네, 나쁘지 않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이 돼요. 빅테크 관련된 전망들은 목표가를 낮추는 월가들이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건스탠리랑 JP모건은 빼세요. 어차피 걔들이야 맨날 한 5년 동안 비관론자인데 수익도 많이 못 봤어. 예전에 주주서한 보내가지고 죄송하다고 한 지가 언제인데 또 이제 맨날 빅테크 기업들에 대해서 목표가 떨어뜨리고 하는데 여전히 이 글로벌 메이저 IB라든가 증권사들은 빅테크에 대한 목표가를 향상시키고 있다. 엔비디아가 120달러인데 125달러인데 190달러까지면은 앞으로 전망을 계속적으로 상향시키고 있는 거죠. 요런 내용이 있다는 점들까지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적 발표도 우리나라도 거의 끝나가고 있고, 예, 보시는 것처럼 거의 끝나가고 있고, 뭐 큰 이슈 없이 이번 주에는 역시나 아까 다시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와 시진핑의 통화를 기점으로 좀 시장의 탄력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자, 오늘 코스피 야간 선물이 플러스 1.2, 야간 선물이 플러스 0.45%, MSCI 한국 ETF가 플러스 1.12% 기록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상승장 기대하면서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